샬롬. 시월 삼십일 이슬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시편 삼십삼 편 십일, 십이 절 암송하고 시작합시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예, 오늘 우리는 열왕기하 십일, 십이 장, 디모데후서 이 장, 호세아 삼, 사 장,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일에서 백사십사 절까지를 인정이라는, 인정이라는 관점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하입니다. 아달랴의 그 폭정 속에서 여호야다 제사장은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왕조의 정통성을 인정하고 지켜냅니다. 어, 요아스를 은밀히 보호하고 때가 되자 그를 왕으로 옹립하는 이 여호야다의 행동은 단순한 정치적 행-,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을 신뢰하고 그분의 계획을 인정한 믿음의 결단이죠. 백성들도 왕이여 만세를 외치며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인정합니다. 요아스 왕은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성전을 수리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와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할 때 무너진 신앙의 자리가 회복됩니다. 인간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인정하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호세아 넘어갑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음란한 아내를 다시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어, 이는 우상을 따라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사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문제가 드러나는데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어, 그들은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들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단순히 지적인 무지가 아니라 의도적인 거부입니다. 이는 음행과 포도주와 같이 마음을 빼앗는 것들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저버린 것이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 개인도 공동체도 무너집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시편으로 넘어갑시다. 시편 기자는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법도를 인정하고 어, 지키기를 갈망하죠. 주의 법도들이 나의 즐거움입니다. 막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어, 막 명, 명상거리다. 막 이런 고백도 하면서 말씀을 막 사랑하거든요. 세상의 압박이 거세고 악인들이 막 그를 해하려고 할 때도 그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규례들을 붙잡습니다. 그의 간구는 단순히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 이런 것만이 아니라 말씀을 좀 깨닫게 하시고 그대로 행할 힘을 내게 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인정한다는 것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인정하고 지킬 때 우리는 세상의 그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이 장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느끼는 여러 욕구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또 강한 욕구가 뭐겠습니까? 인정 욕구죠. 어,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누구에게서나 인정받기를 좀 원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직장에서는 상사에게, 동료들에게, 뭐 가정에서는 가족에게, 뭐 교회에서는 또 성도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어, 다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져요. 누구에게 인정받기를 힘쓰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 앞에 힘쓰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칭찬은 좋죠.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 있다가도 내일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인정은 어때요? 영원하거든요. 값어치가 달라요. 디모데가 살던 시대는 거짓 교사들이 넘치고 헛된 말다툼이 성행하던 때였습니다. 사람들은 귀를 즐겁게 하는 이야기를 막 찾아다녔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그걸 바라보면서 아, 세상의 그런 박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는 하나님 앞에서 당당히 설 수 있는 자, 자신의 직분을 성실히 감당한 자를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기신 일이 있어요. 어떤 이에게는 양육하는 사명을, 제가 그래서 그 육아하는 어머니들에게 이런 말씀 꼭 드리거든요. 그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라고. 하나님의 언약 자손을 잘 성실하게 키워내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잖아요.
어떤 이에게는 섬김의 사명을, 어떤 이에게는 가르침의 사명을 주셨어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면서 마음을 쏟을 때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이 되는 겁니다. 바울은 구체적인 모습을 또 제시하는데요. 첫째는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이 진리인지를 분별해야만 합니다. 성경 말씀을 아셔야 합니다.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주일 오후에 계속 세계관 설교를 하고 있잖아요. 알아야 들리고 보이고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계속 구하면서 올바른 길을 선택할 줄 알아야 됩니다. 둘째는요, 바울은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경기하는 자, 수고하는 농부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병사는 군대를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고요. 경기하는 자는 법대로 경기하며 농부는 수고함으로 곡식을 받습니다. 이 모든 비유가 말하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은 헌신과 인내와 성실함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빠른 결과에 좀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의 길은 좀 긴 여정이 될 수 있어요. 마라톤과 같은 것이죠. 한순간의 열정 그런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과정, 여정, 평생의 순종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더 크게, 더 빠르게 올라가라고 속삭이지만 하나님은 더 깊이, 더 진실하게, 더 신실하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인지 본문은 깨끗한 그릇이 되라고 말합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죠. 중요한 것은요, 그릇의 재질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릇의 깨끗함입니다. 자신을 깨끗하게 하여 거룩한 그릇이 되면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하고 모든 선한 일에 준비된 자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금이란들 똥을 담으면, 재를 담으면 뭐 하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채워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채워지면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겁니다. 나의 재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용 그리스도로 채워지는 것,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끗해야 하는 것이죠. 바울의 권면은 더 많이 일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방식으로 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열심히 봉사는 하는데 때론 지치죠. 사람의 인정을 구하며 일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는 사람은 다를 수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보고 계심을 알기 때문에 사람들의 반응에 요지 부동하지 않아요. 그냥 일관되게 쭉 가는 거예요. 디모데후서가 쓰인 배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고 많은 동역자가 떠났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으로 보면 실패한 삶 같았죠. 그러나 바울은 담대하게 고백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바울은 끝까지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받은 메시지는요, 분명합니다. 사람의 인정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을 구합시다. 화려한 성공이 아닌 성실한 충성을 보이십시오. 큰 그릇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마지막 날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앞에 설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목표입니다. 실천사항 세 가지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일 말씀 묵상하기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여러분 짧은 성경 구절이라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습관적으로 딱 그냥 행, 행위적으로 딱 읽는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묵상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머무르는 거예요. 계속 곱씹는 거예요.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어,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능력이 날마다 자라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은밀한 선행을 실천하기입니다. 이번 주에 한 가지 어떤 일이든지 좋은 일을, 선한 일을 아무도 모르게 한번 행해 보세요. 은연중에 은근히 알리고 이런 거 말고, 예, 사람의 칭찬이 아닌 하나님만을 딱 바라보고 하는 그런 인정을 구하는 연습을 해, 하시면서 그로부터 임하는 기쁨, 평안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요, 내 직분을 점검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나라는 존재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봅시다. 작은 일에 충성할 때 하나님은 큰 일을 맡기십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람의 인정이 아닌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인정을 구하며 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준비되어 있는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모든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라고 칭찬하실 수 있는 그런 신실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